유혹의 윤리. 부탁받은 문제가 퍽도 이상하게 느껴지며 어려운 듯 생각되어진다. 문제 때문에 유혹을 받는 듯도 싶고 또 본래 유혹이란 정체가 밝혀질 수 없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한다. 에덴 동산의 이야기로 시작되는 구약성서의 역사는 유혹의 사실로부터 새로운 의미를 가져오고 있다. 선악과가 있었다는 사실은 선의 세계가 선과 악의 세계로 나누어질 수 있는 가능성을 말한 것이라 보아서 좋을지 모른다. 그러나 뱀의 유혹이 있었다 함은 그 가능성, 즉 선에 대한 악의 탄생이 이루어졌음을 말합니다. 그러기에 지혜로운 뱀의 유혹은 우리들의 마음과 역사에 검은 그림자를 드리우기 시작하였고 죄악의 무서운 붉은 발자취를 남기기 시작한 기록으로 되어 있다. 확실히 유혹은 악의 발단이었던 것이다. 그러면 이러한 유혹이란 무엇을 말하며 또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가? 어떠한 사실이 유혹이 되며 또 같은 사실이라도 유혹이 아닌 때가 있는가? 유혹이란 선을 가장한 악의 속삭임이다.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든지 선을 위한 유혹은 말하기를 즐겨하지 않는다. 그것은 권면이나 충고나 협조로서 족하기 때문이다. 도적이 어두움을 기다리는 것 같이 유혹은 명주옷으로 스스로의 정체를 가리워야만 한다. 그리고 그 정체가 악이면 악일수록 더욱 아름다운 옷으로 자기를 숨긴다. 그러기에 유혹이란 선과 악의 이전에 자리 잡고 있어서 선의 부귀와 악의 타락이 나누어지는 분기점으로 우리를 끌어가는 것이다.
모든 유혹자는 언제나 달콤한 선의 미끼를 드리운 뒤 악의 구렁을 뒤에 숨겨두는 법이다. 그러기에 유혹은 큰 소리로 외치기보다는 언제나 더 좋은 것을 약속하면서 우리 귀에 속삭이는 것이다. 보라, 좋은 것이 있으니 나에게 오라 하고. 유혹은 비판을 즐겨하지 않는다. 비판은 언제나 자기를 알려하며 찾아올 것을 예측해본다. 값을 따져보며 좋고 나쁜 것을 계산해본다. 그러므로 비판이 강한 사람은 유혹의 함정에 좀체로 빠지지 않으며 유혹자는 비판을 즐기지 않을 뿐만 아니라 비판의 여유를 남기려 하지도 않는다. 그러나 유혹자는 언제나 더 지혜로운 존재이다. 유혹을 받아야 할 사람이 비판을 가하게 되면 유혹자는 더 높은 비판으로 상대방의 비판을 약하고 흐린 것으로 만든다. 지성을 감성으로 바꾸며 이성을 본능으로 마비시킨다. 메피우스는 파우스트 박사에게 말한다. 그대는 많은 푸른 풀들을 내놓고 왜 마른 풀만을 뜯어먹느냐고. 정은 지보다 강하며 본능은 이성보다 보편적이기 때문이다. 그러기에 비판하는 마음은 언제나 귀하며 비판은 더 높은 비판으로 해결되어야 한다. 유혹은 감각의 끈으로 당겨서 마침내는 그 마음을 묶어버린다. 유혹하는 이의 마지막 목적은 그 마음을 튼튼히 묶으려 하는 데 있다. 그러나 마음을 묶어서 복종시키기에는 먼저 마음을 자기 것으로 하지 않고는 불가능하다. 그러기에 유혹은 먼저 감각에 호소한다. 아름다운 것을 보여주고 맛있는 것을 먹여 보이고 마음을 끄는 것을 들려준다. 그리하여 그 감각은 더 큰 자극을 구하고 더 깊은 자극은 마침내 마음에까지 도달한다. 그리하여 종말에는 마음을 묶어버리고 마는 것이다.
감각에서 마음으로 가는 길은 다시 말하면 쾌락에서 정신적 타락을 받는 것이다. 악은 유혹의 손을 들어 먼저는 육의 쾌락을 보여주고 마침내는 정신을 노예로 삼는다. 유혹은 항상 영구한 것을 순간적인 것으로 바꾸려 한다. 정신적 행복보다도 육체적 즐거움을 높이려 함이 그것이며 유혹은 언제나 우리들 귀 밑에서 속삭인다. 인생은 짧은 것이다. 이번 기회를 놓치면 다시는 쾌락이 찾아오지 못한다 하고, 그리하여 유혹은 순간순간을 즐기려 하며 새롭게 바뀌어지는 쾌락으로 우리를 이끌어간다. 이와 같이 유혹은 단점을 잘 알고 있는 애인과 같아서 언제나 우리들 마음 곁에서 우리들의 마음의 동정을 살피고 있다. 권태나 불만이나 새로운 자극에의 기대가 움트기만 하면 유혹은 재빠르게 먹을 것을 노리는 뱀과 같이 머리를 들고 쉴 새 없이 속삭인다. 가장 무서운 독소를 간직하면서도 다정하게 사자든다. 유혹은 때로는 겸손한 이에게 교만을 가르쳐주며 온유한 자에게 분노를 나누며 복종 대신에 반항을, 존경과 경건보다는 시비와 저주의 맛을 보여준다. 유혹은 언제나 사람의 손을 펴고 다니면서 저주를 나누어주며 도움을 약속하면서 손해를 배가하여 준다. 그러나 이렇게 두려운 유혹은 누구에게나 있는 법이다. 모든 사람은 사랑하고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이 유혹하고 있으며 유혹당하고 있는 것이다. 유혹의 손은 밖에서 대담하게 나를 부르고 있을 뿐만 아니라 나의 마음속에서도 고요히 찾고 있는 것이다. 또 나는 유혹당하고 있으면서도 또 누군가를 유혹하고 있다. 돈으로, 이름으로, 기분으로, 감정으로. 그러면 어째서 이러한 유혹은 일어나고 있으며 또 무엇으로서 그 원인을 밝혀볼 수 있을까?
유혹 가운데 가장 저열하고 야비한 것은 자기의 쾌락과 행복을 위하여 다른 사람의 인격과 인간성을 이용하기 위한 방법으로 삼는 것이다. 철학자 칸트는 모든 사람의 인격은 언제나 목적은 될 수 있으나 수단과 방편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한 바 있다. 타인의 인격을 짓밟고 그의 인간성을 도구로 삼아서 스스로의 행복과 즐거움의 대가로 삼는다면 그것은 정의 악이며 그러한 목적을 위한 거짓의 방법은 무엇보다도 용서받을 수 없는 악의 유혹인 것이다. 세상의 아들들은 빛의 아들들보다도 지혜롭다고 그리스도는 말씀하셨다. 그렇다. 유혹자는 두 가지의 이기를 소유하고 있다. 하나는 속임을 위한 지혜이며 다른 하나는 악에 대한 더 깊은 친근성이다. 유혹은 비록 악에 관한 것일지라도 더 높은 지혜가 낮은 지혜에 대한 승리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때의 지혜는 악의 경험에 있어서의 설득권과 타락에 있어서의 더 심한 결과가 가져오는 지혜로운 뱀의 후예로서의 활동성을 말합니다. 그러기에 유혹의 올무에서 벗어나기 위하여서는 악한 지혜에 대하여 선한 의지로 대하며 악의 선배에 대하여서는 자기의 순수성의 값을 높일 줄 알아야 한다. 유혹의 또 하나의 형태는 악에 동참하기 위한 동정과 사랑을 가장하는 태도이다. 나는 어떤 영화에서 연장한 부인이 젊은 청년에게 젊었을 때의 실수는 늙은 뒤의 아름다운 추억이 된답니다. 라고 말하는 얘기를 들은 일이 있다. 얼마나 적절한 유혹의 대표적인 말인가. 나는 이미 경험하였으니 나와 같이 악에 동참하기를 원하는 심정에서 나온 말이다.
비록 내가 남을 이용하거나 그를 괴롭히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나 혼자는 악에 머물기에 고적하니 나와 한 가지로 악의 단잔을 마시자는 심산이다. 이러한 유혹심은 개인에게 있어서뿐만 아니라 어디 어떠한 사회에서나 쉽게 발견되는 무서운 유혹의 끈이다. 그러나 이러한 이용을 위한 유혹이나 악에 동참하기를 뜻하는 유혹심을 안 가진 사람이 어디 있는가? 확실히 우리는 유혹의 줄에 매어 살고 있다. 그리고 그 줄은 가장 아름다운 사회에도 양심의 줄과 한 가지로 매어져 있는 것이라 보아야 좋겠다. 그러면 이러한 유혹이란 도대체 어디서 오는 것인가? 우리는 말하기를 주저하고 싶으나 약한 인간성, 불완전한 인간성에서 온다고 대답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러기에 인간이 있는 곳에는 악이 있고 생활이 있는 곳에는 유혹이 없을 수 없다. 끝으로 우리는 매일같이 시간마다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의 기도를 드리지 않을 수 없게 된다. 어떤 철학자는 인간은 두 다리를 가진 중간적 존재이다 라고 말하였다. 확실히 우리들의 생은 한 손은 유혹의 악의 손목에 붙잡히고 다른 손은 신념과 신앙의 손에 붙들려 있는 선택과 결단을 시시각각으로 거듭해야 하는 존재인가 싶다. 그리고 그리스도교는 유혹의 종말을 악마와 사망의 세계로 돌리며 믿음과 의뢰의 끝을 하나님과 영생의 세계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선택을 위한 용기, 하나님의 뜻에 대한 복종을 결정짓는 일이 있어야 한다면 그것은 바로 유혹의 손이 찾아오는 이 순간에 있어야 할 것이 아니겠는가.